내가 더 커. 여기가 안 보이지만 내가 더 커. 말이 돼?
저 때문에 화났나요? 아. 닥쳐라 이수피!
레나 불러서 얘기 좀 하다가. 근데 얘기할 것도 없어 우리 때문에. 근데 여러분, 저 놀라운 게 세레나 저보다 키가 작음. 실화임? 앉았어, 이리 와봐. 아니 진짜 나는 도착하자마자 얘가 눈높이가 내 밸런스인데? 이러면서 했거든?
다들 반갑습니다. Hi hi.
내가 더 커. 여기가 안 보이지만 내가 더 커. 말이 돼?
언니 155야?
나 6이야.
아, 내가 더 작네.
그래 작아. 아니 근데 깜짝 놀랐어. 왜냐면 캠에서 보면 딱 봐도 키가 커 보이게 생기지 않았어? 그리고 오늘 잘 모르고 있었는데 레나가 오늘 20살이라서 깜짝 놀랐어.
<laughs>
키 방금 태어났어. 6살 차이.
6살 차이 이거 진짜예요?
왜냐면 내가 원래 숲에서 좀 막내 느낌이거든. 와 이게 진짜 난 너무 신기해. 내가 이제 언니랑 누나가 돼가고 있어. 성태 오빠 진짜 삼촌이죠. 진짜예요.
36?
16살 차이예요.
와.
닉네임이 왜 세레나니에요?
포켓몬스터 XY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 이름이 세레나인데 포켓몬을 <laughs> 좋아해서 세레나로 지었습니다.
호덕이시구나.
포도 아무래도.
방송 계속 할 거잖아, 그지?
그지, 방송 계속 할 거지.
프로게이머도 계속 할 거야?
사실 계약 끝나면 불러주는 팀 있으면은 가고 아니면은 사실 방송에 투자하고 싶은 욕심도 좀 커가지고
아 진짜? 오.
이제 친오빠 말, 너는 방송 장비 세팅에 투자를 해라. 너는 잘 될 수 있다.
친오빠 몇 살이셔?
8살 차이 나니까 나랑 28.
사진 있어?
사진? 보여, 언니한테만 슬쩍?
뭐? 아 몰래 보여줘. 오, 괜찮으신데?
인물 괜찮게 생기긴 했어.
아니 얘 약간 얘 얼굴이 좀 여러분 일본 소녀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아까도 오자마자 그거 얘기했거든? 일본어 잘하지?
일본어 잘하지.
다 잘하던데 그 여자 프로게이머들은 일본어로만 얘기해가지고. 아니 생각보다 발로란트 겁나 오래 했대. 생각보다.
17살 때부터 했으니까.
근데 겁나 오래도 아니네. 고1 때부터 했는데 20살이니까 떠들다가 긴장했다기보다 좀 낯가리는 것 같아. 근데 단둘이 있을 땐 또 조잘조잘 많이 떠들었어.
<laughs>
이게 이 캠 구도에 낯을 가리나 봐요. 스트리머들 집 같은데 처음 와보지.
응, 처음 와봐.
스트리머를 본 거는 있었어?
규태님이랑 구칠이 오빠 그 대회장에서 마주쳤어.
왜 봤어? 응. 합방을 그럼 안 했었어?
오늘 처음.
아.
그래서 어색해.
스트리머들 아직 잘 모르지?
발로란트 쪽은 좀 알긴 하는데.
다른 사람들 잘 몰라? 겜비 남자들?
잘 몰라.
이상형 월드컵 해봤어? 방송에서?
아니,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안 해봤어?
응.
해볼래?
해볼까?
근데 아주 진심을 다해 하지 않아도 돼.
아, 그치, 그치.
그냥 잘생겨 보이는 사람 툭툭 찍으면 돼, 알았지?
아니, 오케이, 오케이.
툭툭.
얼굴로만 약간 가까웠을 때.
딱 얼굴로만. 근데 무슨 BJ인지 오히려 몰라야 돼요.
나 아예 몰라.
얼굴로만 봐야지.
아예 몰라, 진짜.
무슨 사람인지 보면 안 되지.
난 오른쪽 분.
오른쪽?
약간 순하게 생긴 딱,
순하게 생긴 성태윤환.
딱 얼굴 봤을 땐 유나님.
팡이 아니 사진을 왜?
<laughs> 잠깐만, 철구님 사진이. 왼쪽 분.
왼쪽 분. 뜨뜨뜨뜨 대 시조새. 아, 뜨뜨뜨뜨.
뜨뜨뜨님.
김민교 대 이영호.
아니 수염이 딱 없으시다 생각하면은 난 민규님.
없어 실제로. 민교님. 교이로. 코뚱잉 대 깨박이.
깨박이님.
코뚱잉 오빠 어떻게 생긴지 봤어? 방금 이 이상 그 현상 수배범 사진 말고 어떤 방송 한지 봤어?
어. <laughs> 아, 그거는 몰라.
아, 몰랐어. 오케이 오케이.
어.
사진으로만 봤구나.
사진으로만.
와, 김대모 사진 존나 오빠 진짜.
와.
와, 와 진짜 어이없다. 와, 김대모 사진 방금 이 사람들 사진 다 이상한 거 해놓고 개오빠 사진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에스카님.
와! <laughs> 괜찮겠어?
아니 왜냐면 내가 약간 T존이 세고 나 완전 남자상 딱 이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은 것 같아.
어. 아, 예? 아니 이거 사진.
했을 때
감스트 대 침착맨.
침착맨님.
<laughs> 박사장 대 블랙워크.
블랙마크님.
와, 진짜 준수 사진 불쌍하다. 롤선생 대 천양님은 캠이 아니잖아.
잠시만.
천양님은 캠이 아니잖아.
캠이 아니신 분을. 왼쪽 분. 아니 이미지 사진 뭐. 아니 그림.
아니 이건 내 왁구님은 그림이잖아요.
아니 그림을.
이건 인간 뽑자 그래도.
어.
와, 이제동 대 기뉴다. 와, 제동님.
제동님.
K 대 도현.
내 기준 예쁘게 생긴 K님.
64강, 64강, 64강 타임.
<laughs> 맞추기.
<laughs> 클리드 K.
클리드님.
오, 어째서야 이거는?
약간 느끼하게 생겼다 해야 되나? 네, 나는 약간 그걸 조금 못 견뎌.
아, 부드러운 상을 좋아하는구나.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아.
순둥순둥.
와,
둘이 좀 이미지가 너무 비슷한데 이 사진은?
닮아서, 잠깐 닮아가지고.
이 사진은 완전 그거다.
아, 네. 유나님.
뜨뜨뜨뜨 대 김유난.
유나님.
와, 어우뜨가 아니라고? 민찬기 대 롤선생.
와, 네. 아, 와. 숲 검색 찬스.
찬스.
어.
아, 그래?
이태원에 있는 곳인데 제가 저번에 한번 이제 지나가다가 그
그건 보고.
노래 부르는.
아니, 딱 골랐어.
골랐어 벌써?
어.
오케이, 노래는 안 듣고 그러면.
롤 선생님.
오! 어째서?
예쁘게 생기셨어.
저라뎃 대 0828.
혹시 저라디님 혹시 풀캠 볼 수 있을까?
아, 오, 당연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아, 요즘 헤어스타일이 막 20살이 이해할 헤어스타일은 아닌데. <laughs> 미친 겜비. 미친 겜비야. 핵이 방셀의 사진? 그래, 사진 찬스를 쓰자. 근데 진짜 이렇게 생겼어.
음.
이게 좀 아줌마처럼 나오긴 했는데.
0828님.
<laughs> 공파는 영상도 안 보고. 김유난 대 정윤종.
유나님.
와, 진짜?
어.
그 영상도 안 봤잖아, 유난히 오빠는.
근데 내가 진짜 얼굴 딱 봤을 때 내 취향이셨던 프로게이머 분이 계셨어.
응. 응.
그분이 엄청 가깝게 생기셨어.
아, 진짜 누군데 그건?
응. 오버워치의 스티치님.
아, 롤 선생 대 에스카.
와, 얘 좀 결승 느낌이다. 영상 찬스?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그냥 봐. 롤 선생님의 영상 봤고 에스카는 평소에 알잖아.
그치? 그치, 평소에 알지?
봐 그냥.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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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골라 편하게. 아니 뭐 이상형 월드컵 고른다고 소개팅을 해? 사귀기를 해?
그치?
꼬시기를 해?
에이, 그냥 얼굴, 그치?
그냥 재미로 스트리머들 보는 거야.
얼굴. 그치, 그치, 그치.
세레나는 스트리머들을 아예 몰라요. 세레나는. 야, 에스카에 500개래. 에스카에 500개.
아, 근데, 아니, 눈 밑에 애교살이 티가 나는 걸 더 선호하는 것 같긴 해.
음.
돌림고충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500개 많아야지. 김유난 대 에스카. 근데 신경 쓰지 말고 진짜 그냥 봐.
근데, 이렇게 했을 때, 오케이, 오케이.
아, 유난히 오빠도 보자. 유난히 오빠 안 봤잖아. 봐요?
17살 차이라고요?
<gasps> 이분이야.
오,
어, 야, 근데 약간 스티치 닮았는데?
그치, 느낌 있지.
야, 완전 닮았는데?
그치.
이 정도면 얼굴 알 것 같아. 됐어?
어, 그치, 그치.
결승 오셨으니까. 그 게임을 같이 했지 많이 보진 않았잖아, 얼굴을.
맞지.
이렇게 생기셨어, 이분은.
음, 딱 정했어.
요렇게. 정했어?
어, 저는 바로 유나님.
바로! 와! 와! 휴!
자기야, 나 방송 껐어.